시온 찬양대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사순절 기간 보내시면서 십자가를 여러분 바라보고 붙잡고 나가시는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백 미터 달리기 선수가 매일 연습하는데 오늘도 어김없이 어제와 같이 같은 운동장 백 미터 트랙에서 출발선에 섰습니다. 어제는 십일 점 오 초였는데 오늘 희망을 더 품고 달렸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십이 초가 되었습니다. 어제처럼 바람도 없이 조용했고 지면에 습기도 없었으며 거리가 더 멀어진 것도 아니고 기록시계가 오작동한 것도 아닙니다. 조건은 어제와 똑같습니다. 상황은 변한 게 없는데 어제와 다르게 기록이 다른 기록이 나온 겁니다. 저는 왜 그러시, 그럴까요? 내가 조금이라도 달라진 거죠. 내가 조금이라도 어, 바뀐 겁니다. 사랑하는 삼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주변의 환경이 어떠합니까? 바뀌고 있습니까? 변하고 있습니까? 그대로입니까? 우리 자신은 어떠합니까? 우리 자신은 달라졌습니까? 바뀌고 있습니까? 조금이라도 지금 바뀌고 있습니까? 그럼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달라지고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떻게 달라지기를, 바뀌어지기를 원하고 계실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뀌어 가게 하시는데요. 변화시키는데요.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함께 주목해서 보면서 은혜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애굽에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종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그들이 출애굽하는 순간 종에서 자유인으로 순식간에 바뀌었습니다. 자유인으로 바뀌어 바뀐 그들이 향하여 가는 곳은 가나안 땅입니다. 자유인으로 바뀌어서 가나안을 향해 가고 있는 바뀐 그들의 과정, 현재의 삶의 배경은 광야입니다. 가나안을 향해 가는 그들의 여정을 살펴보면 출애굽기 십이 장 오십일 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무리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더라. 아멘. 출애굽 첫 해가 되는 거죠. 출애굽 여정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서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신광야에 이르렀는데요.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만나와 메추라기가 내리기 시작한 장소입니다. 그리고 애굽에서 나온 이후의 날짜를 말하는데요. 둘째 달 십오 일, 그러니까 출애굽한 지 첫 해에 이 개월 십오 일째 되는 날이라는 겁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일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삼 개월이 되었다. 그리고 그들이 바로 시내 광야에 이르렀다라고 말합니다. 바로 그 시내 광야가 시내 산이 있는 곳, 그 유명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십계명, 십계명 사건이 있는 곳이 바로 이곳인데, 애굽 땅을 떠난 지 바로 삼 개월 일 일째가 되는 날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책을 지나서 민수기 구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보게 되면 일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애굽 땅에서 나온 지가 다음 해 첫째 달에 라고 말합니다. 이 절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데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월절, 그 정한 기일에 유월절을 지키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삼 절에 보니까 그 기일이 곧 이달 열넷째 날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광야에서 지키는 첫 번째 유월절이기도 하고 출애굽하면서 첫 번째 지켰던 그 유월절로부터 이제는 두 번째 지키는 유월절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출애굽 일 년이 지나 일 개월이 지나 십사 일째 되는 날입니다. 민수기 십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니까 날짜를 또 기록합니다. 둘째 해 둘째 달 스무 날에 구름이 증거의 성막에서 떠올랐고, 십이 절에 보니까 그들이 출발하여 가서 바란 광야에 구름이 머물렀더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이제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서 모세가 각 지파별로 한 명씩 선출해서 열두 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으로 보내게 되죠. 여러분, 그런데 두 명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호평, 좋은 평가 보고를 하는데 반해서 열 명의 정탐꾼은 정탐 악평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때가 날짜가 어떻게 기록되어져 있습니까? 출애굽한 지 이 년째 이 개월 되는 이십 일째다라고 이렇게 기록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안타깝게도 두 명은 긍정적으로 평가했지만 열 명이 악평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못 가겠다는 거죠. 가나안 땅으로 못 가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벌을 주시고 올라가지 못하게 하시면서 세월이 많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민수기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모세가 아론의 옷을 벗겨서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는데요. 바로 아론이 그 산꼭대기에서 죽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에 민수기 삼십삼 장 삼십팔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지 사십 년째 오월 초하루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럼 그러니까 출애굽한 지 사십 년 오 개월째 일 일째 되는 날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럼 저 위로 다시 올라가서 민수기 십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뒤를 따라 바란 광야 가데스 바네아에서 열두 명의 정탐꾼을 택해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했던 그때가 바로 출애굽한 지 이 년 이 개월 이십 일째 되는 날이었는데, 지금 바란 광야 가데스 바네아에서 한 바퀴 빙 돌아서 다시 날짜를 세고 있는데요. 사십 년째, 곧 사십 년 오 개월 일 일째 되는 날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럼 시간이 몇 년 흐른 겁니까? 삼십팔 년이 그 자리에서 흘렀다는 겁니다. 가나안 땅을 두고서 북쪽에 두고서 가나안 땅 그 북쪽 밑에 남쪽 네게브 곧 건건한 땅에 그들이 지금 현재 위치해 있는데, 그 광야 곧 가데스 바네아 바란 광야에서 삼십팔 년 동안 한 바퀴 뱅 돌았다는 겁니다. 그 기간이 무려 삼십팔 년입니다. 이 년 이 개월 이십 일째 되는 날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맞았지만, 그러나 불신하고 정탐 악평을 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가나안 땅으로 직진하지 못하고 한 바퀴 뱅 돌아 삼십팔 년이 더 흘러 이제 마침내 광야 생활 사십 년이 다 채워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적인 것은 광야 생활이 이제 끝나겠구나라고 우리가 예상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 이방 족속들을 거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뭐로 가도 서울로 가면 됩니까? 국방부 시계는 그냥 그저 계속해서 흘러가는 것입니까? 바란 광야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은 북쪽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위쪽으로 바로 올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바로 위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의 형제 국가라고 있는 에돔 나라가 길을 내주지 않는 겁니다. 야곱의 형 에서의 나라, 바로 에돔 족속이 그들의 형제의 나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맞이하면서 고생했다고 빨리 올라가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길을 막아서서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지나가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아니, 에돔 족속을 멸하고 그 땅을 차지하겠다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 길로 가면서 사람들의 물을 갈취하겠다고 하는 것도 아닌데 그냥 지나가기만 하겠다고 하는 건데 그것도 허락해 주지 않는 겁니다. 그럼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기세가 등등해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직전에 아, 아랏의 왕과 전쟁을 하고 완전히 물리쳐 호르마가 되었기 때문에, 멸, 멸망시켰기 때문에 그들의 기세는 등등합니다. 이번에도 에돔 족속을 만났습니까? 그냥 쳐들어가서 직진해서 무력으로 그들을 충분히 물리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그렇게 하지 않고 우회하는 겁니다. 그럼 지름길을 두고서 직진길을 두고서 우회해 가는 겁니다. 한참 멀리 돌아가야 되는데 그뿐만 아니라 요단 동편으로 올라가야 되니까 족속들을 차례차례로 만나는데요. 암몬 족속, 모압 족속, 아모리 족속을 만나서 그들을 설득해야 될까요? 전쟁을 해야 될까요? 걱정이 태산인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입이 이만큼 나왔습니다. 다시 원망과 불평의 병이 도지기 시작합니다. 애굽에서 나온 지가 벌써 사십 년이 지났는데 이들의 불평의 습관, 원망의 습관은 사라지지 않고 그들의 불평과 원망의 레파토리는 똑같습니다. 아니 왜 우리를 애굽 땅에서 불러냈습니까? 아니 왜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먹고 잘 살고 있었는데 왜 이 광야로 우리를 불러내서 여기서 굶어 죽게 합니까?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는데요. 마실 물도 없는데요. 왜 우리가 지금까지 이 하찮은 음식을 먹고 있습니까? 그냥 발길로 밥그릇을 탁 걷어차버린 행위처럼 강하게 불평과 원망의 소리를 뱉어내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지 않죠? 화가 나신 하나님일까요? 광야에 다니는 불뱀을 그들에게 보내서 원망하는 백성들을 그냥 물어버리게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심지가 굳지 않습니다. 손박을 뒤집듯 바로 뒤집고 잘못했다고 하는 겁니다. 진짜 회개일까요? 우리가 죽게 되었다고 그러면서 모세를 찾아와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 기도해달라고 요청을 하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불뱀의 형상을 만들어서 장대 높이 위 매달고 그 뱀을 보는 자는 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고 그 말씀대로 실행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참으로 특이하죠. 특별한 부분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를 살려주세요 하면 용서해주고 그냥 살려주면 될 텐데, 주님 우리를 고쳐주세요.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다시 회복되길 원합니다라고 말하면 회개했으니까 그냥 고쳐주면 될 텐데, 번거롭게도 불뱀 형상을 만들고 장대 위 높이 매달아서 그것을 보는 자는 살겠고 보지 않는 자는 죽을 것이다 라고 하는 참으로 다소 의아한 하나님의 치유의 방식을 그들에게 말씀하고 있으니 여러분 고개를 갸웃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만들어진 불뱀 형상을 장대 높이 달라고 했을까요? 만들어진 불뱀 형상을 장대 높이 달아서 왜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그것을 쳐다보게, 쳐다보아야만 살 수 있다라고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그런 처방을 내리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 하면 여러분 어떠합니까? 거룩한 백성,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 이렇게 떠오르기도 하지만, 그런데 여러분 그들 자체가 거룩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거룩한 거죠. 하나님이 선택했기 때문에 거룩한 겁니다. 그럼 그들의 말과 행동을 보면 거룩한 백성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말과 행동을 하는 겁니다. 특별히 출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불평하기 일쑤입니다. 원망이 가득합니다. 그래서 미안하지만 거룩한 백성답게 살기보다는 원망과 불평하는 사람답게 살아왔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요 대체로 이처럼 예전부터 이렇게 원망해 왔는데요. 기록을 보니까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라고 말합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이 절을 보니까요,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라고 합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삼 절을 보니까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음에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라고 말합니다. 민수기 십육 장 사십일 절에 보니까요, 이튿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특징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원망하고 있습니까? 그 원망의 대상이 모세와 아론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직접적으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고 있으면서 모세와 아론을 통해 하나님께 간접적으로 지금 불평하고 원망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 경우가 조금 바뀌었습니다. 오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아니, 전에는 직접적으로 하나님을 원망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직접적으로 하나님을 원망하는 겁니다. 전과 태도가 완전히 이런 달라진 거죠. 그리고 이렇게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서 이 광야에서 죽게 합니까? 라고 말합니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하찮은 음식이 뭘까요? 쓰레기 같은 음식일까요? 아닙니다. 생명과 같은 음식, 아니 그들을 광야에서 살린 음식입니다. 그것이 바로 만나와 메추라기입니다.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그들을 살린 음식, 만나와 메추라기인데 이 음식을 보고 이들이 말하기를 하찮은 음식이다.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매일매일 내려주셔서 먹을 만큼 일용할 양식이 주셔서 배골지 않고 그렇게 하나님께 주신 양식을 먹고 살아왔던 생명의 양식인데 그 양식을 보고서 하찮은 음식이라고 강하게 부정한다는 겁니다.
그럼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불뱀을 만들어 장대에 달아서 지금 하늘을 쳐다보게 하는 겁니다. 매일매일 하늘로부터 내려왔던 그 만나, 하늘에서 내린 바로 그 하늘을 불뱀을 장대 높이 달아서 그 하늘을 쳐다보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원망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장대 높이 단 불뱀을 통해서 지금 하늘을 쳐다보게 하고 있습니다. 하늘을 쳐다본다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읽었던 칠 절 말씀에 보면 백성이 모세에게 이렇게 요청하는 겁니다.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했습니다. 하나님께 좀 기도해 주셔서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해달라고 요청하는데요. 팔 절에 응답이 왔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처방전을 내놓습니다. 그럼 불뱀을 떠나가게 해달라고 사실은 요청했습니다. 불뱀을 쫓아내달라고 요청했는데, 그런데 불뱀의 형상을 만들어서 장대 높이 매달아 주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 무엇입니까? 불뱀을 떠나가게 해 주셔서 더 이상 불뱀에게 물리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요청을 했는데, 그럼 여전히 불뱀에 물릴 수 있다는 거죠. 불뱀에 물린 자가 치료될 수 있는 치료 방법을 알려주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물린 자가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신다는 것은 불뱀은 여전히 있고, 그래서 불뱀에게 여전히 물릴 수 있지만, 그러나 그 불뱀의 독성을 이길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다는 겁니다. 치료의 길을 열어놓으셨다는 겁니다. 살 수 있는 길인 하늘을 쳐다보게 하는, 곧 하나님을 바라보게 했다는 겁니다. 마지막에 우리가 구절을 보게 되어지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뒤에 다른 부연 설명은 없으니까 쳐다본 자는 모두 살았다라고 하는 말만 있으니까, 그러므로 추측할 수 있는 것은 쳐다보지 않은 자는 살지 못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쳐다보지 않은 사람은 왜 쳐다보지 않았을까요? 만든 놋뱀을 쳐다보는 것과 내가 사는 것, 내가 고침받는 것과는 아무런 연관성이 없다라고 보았기 때문이죠. 그럼 이것이 일반적인 사람의 상식입니다. 그럼 그런데 왜 쳐다본 사람이 있을까요? 왜 그 불뱀, 그 놋뱀을 쳐다보았을까요? 이들은 다른 생각을 완전히 가지고 있었을까요? 이들도 똑같이 어떤 물리적으로, 화학적으로, 의료적으로, 상식적으로 볼 때 놋뱀을 쳐다보는 것과 치유되는 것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일반적인 상식을 그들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게 맞지요? 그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쳐다본 사람들은 놋뱀과 자신과의 물리적 관계를 본 것이 아니고 놋뱀을 쳐다보면 산다고 하는 그 말을 믿은 것입니다. 놋뱀을 쳐다보면 산다고 말씀하신 이런 그분을 믿었기 때문에 바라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라는 겁니다. 그럼 종합하면 어떻게 됩니까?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쳐다보라는 것입니다. 장대 위 높이 매달린 그 불뱀을 바라본다라고 하는 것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쳐다보라는 겁니다. 장대 위 높이 매달린 그 불뱀을 바라본다라고 하는 것은 나를 고칠 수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장대 위 높이 매달린 그 불뱀을 바라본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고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라는 겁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어떤 사람이 몸이 좀 좋지 않아서 특별히 증상은 없지만 그 느낌만으로 병원에 가서 한번 진료를 받아보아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 정밀진단 진료를 받는데 아주 초기 종양을 찾았습니다. 일반 진료나 건강검진에서는 발견하기 힘든 부위여서 아주 초기이기 때문에 쉽게 제거를 하고서 그 이후에 부담 없는 조치가 없이 완쾌되었습니다. 그렇게 됐다고 그 사람이 자랑하는 겁니다. 나의 느낌이 대단하지 않냐고, 나의 촉이 대단하지 않냐고, 내가 바로 그냥 그런 생각이 들자마자 병원에 갔으니까 내가 얼마나 현명한 사람이냐고, 나는 대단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자랑을 하는데요. 그럼 병원에 갔다고 해서 내가 고친 겁니까? 의사에게 진료를 받으러 갔다고 해서 내가 낫게 한 겁니까? 약을 내가 먹었다고 해서 여러분 내가 나를 치유한 것입니까? 아니죠. 여러분 우리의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그때 교회에 갔기 때문에, 그때 내가 복음의 말씀을 잘 귀담아 들었기 때문에, 내가 열심을 다해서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게 구원받고 잘 살 수 있다고 우리가 자랑할 수 있습니까? 교회와 복음과 신앙생활은 여러분 믿음의 관계로 이루어져 있으며 내가 나를 구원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구원한 겁니다. 나는 단지 하나님을 바라본 겁니다. 나는 단지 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은 것뿐입니다. 고친 것은 하나님이고 구원하신 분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편에서 오늘 말씀을 보면 고개를 들어 쳐다보았다라고 하는 것은 병을 고치는 데 있어서 내가 한 실질적 치료 행위는 없다는 겁니다. 고개를 들어서 내가 쳐다보았다는 것, 하나님을 믿었다라고 하는 것, 예수를 믿었다라고 하는 것은 구원에 있어서 내가 그 구원의 실질적 보탬이 되는 행위를 한 것이 없다는 겁니다. 고개를 들어 쳐다보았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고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고개를 들어서 쳐다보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고친다는 것을 인정하고 믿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 편에서는 어떻게 우리에게 이 일을 행하셨을까요? 높이 저 장대 위에 불뱀을 매달았다라고 하는 것은 누구나 다 놋뱀을 쳐다볼 수 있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다는 겁니다. 높이 저 위에 매달았다라고 하는 것은 마음만 먹으면 누구나 다 볼 수 있게 했다는 겁니다. 저 높이 매달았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이 고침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사실을 주님께서 알려주시고 그 길을 열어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을 들어서 하늘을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삼일교회 성도 여러분, 원망과 불평이 있습니까? 그것 하지 말아야 되는데 이 세상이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불평이 가득하여 불뱀이 우리에게 내려와서 고통을 자초한 그 고통을 우리가 지금 당하고 있는데, 불뱀이 없어지기를 원하는데 불뱀이 없어지던가요? 천국을 향하여 가나안 땅을 향하여 우리가 쉼없이 걸어가는데 이런 불뱀이 사라지던가요? 다 잡고 다 치우고 그냥 발로 짓밟은 것처럼 모든 것을 사라진 것처럼 그렇게 장담할 수 있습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또다시 불뱀이 나타나서 이런 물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한 가지 치유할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겁니다. 바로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치유한다는 겁니다. 주님의 치유하심이 여러분, 오늘의 우리가 가진 이 상식과 이치, 합리적 사고와 물리적 인과관계를 통해서 안 될 것처럼 보이죠. 이해되지 않을 것처럼 보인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 구원은 물리적 관계를 통해서 내가 믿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믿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믿는 겁니다. 주님께서 고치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내가 그 말씀을 붙잡는 겁니다. 그럼 구원은 그렇게 이루어진 겁니다. 우리 앞에 그 고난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신앙생활을 통하여 치료하시고 인도해 가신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주님께서 구약의 사건을 이미 알고 계셨죠. 모세 시대 때 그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해서 불뱀의 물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셨던 그 처방전에 모세가 행했던 그 일들을 알면서 그 이해를 가지고 예수님께서는 그 당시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아멘. 여러분, 왜 자꾸만 땅만 바라보십니까? 왜 자꾸만 하나님 앞에 원망하십니까? 왜 자꾸 하나님 앞에 불평하십니까? 원망과 불평의 결과는 불뱀입니다. 더 큰 고통이 가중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표적으로 우리에게 그냥 우리를 못 살게 굴기 위해서 불뱀을 보내신 것이 아니라 주님을 불신하고 믿지 못하고 말씀을 붙잡지 못하고 원망하며 불평하며 끝까지 삼십팔 년, 사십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버릇 고치지 못하면서 여전히 불신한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믿음으로 오게 하기 위한 하나님께서 선한 방법으로 오히려 대체시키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바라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높이 매달리셔서 내가 불뱀이 매달려 장대 높이에 위에 올라갔던 것처럼 인자도 그렇게 되어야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매달리신 겁니다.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만이 우리의 구원입니다. 예수만이 우리의 치유의 통로입니다. 주님을 바라보아야만 내가 고침받을 수 있습니다. 땅을 바라보고 땅만 바라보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고통스럽다고 소리만 쳐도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주님을 바라보게 되어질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고치시고 다시 구원을 확인시켜 주시며 믿음으로 말씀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십자가를 바라보는 사순절 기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